인트로. 은퇴를 준비하면서 누구나 공통적으로 겪는 고민이 있습니다. 오늘은 꼭 짚어야 할 세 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고민 1. 생활비 부족. 첫 번째 고민은 바로 생활비입니다. 국민연금만으로는 한 달 생활비를 충당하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퇴직금, 개인연금, 투자 수익을 어떻게 나눌지가 핵심입니다. 정답은 간단합니다. 연금은 안전망, 퇴직금은 목돈, 투자는 여유자금. 이 원칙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. 고민 2. 건강과 의료비. 두 번째 고민은 건강과 의료비입니다. 60대 이후 의료비는 40대의 3배 이상 늘어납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전략은 보험과 법인 활용입니다. 개인의료 실비보험은 기본입니다. 그리고 1인 법인을 통해 건강보험료를 줄일 수 있습니다. 돈을 모으는 것만큼 건강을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. 고민 3. 삶의 의미. 세 번째 고민은 돈보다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. 바로 삶의 의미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은퇴 후 목표를 잃고 우울감을 느끼곤 합니다. 그래서 새로운 배움, 취미, 소규모 사업이 필요합니다. 요트, 목공, 여행, 1인 법인 같은 활동이 좋은 예입니다. 은퇴 후 진짜 부자는 돈이 아니라 시간과 의미를 잘 쓰는 사람입니다. 마무리. 오늘 이야기한 은퇴 준비자들의 고민 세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. 첫째, 생활비 부족. 둘째, 건강과 의료비. 셋째, 삶의 의미. 여러분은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? 앞으로 이 채널에서 구체적인 은퇴 전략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